오, 드디어 요리를 하나 보다. 오. 그래 그래.
뭐야?
비닐한 <laughs> 고이 모셔뒀어요.
저 냄비 정말 오랜만에 꺼냈나 보다.
안 나가네요.
오빠랑 얘기도 해보고 하니까 저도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해서 노력 한번 해볼까 해서 딱 일단 한번 해보자 하고 한 것 같아요.
잘했다, 잘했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도전을 하다 보면 늘어요.
그럼, 그럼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하다 보면 늘어. 미역국.
미역국 쉬워.
미역국 오래만 끓이는데요.
어.
불을 낮춘 다음에 한참 끓여야 돼.
어, 오래만
아우, 너무 많아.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
사십 인분이야.
아니, 저 레시피 보면 되, 되는데.
아니, 안 나왔어요. 레시피. 그런 걸 안 나와.
너무 당연한 거니까 안 나온 거야.
그런 걸 안 나와서.
안 돼. 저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저 언제 다 먹니?
저거 나중에 냄비가 무서워져. 나중에 막 진짜.
애들이 살아나거든.
네, 맞아요. 저게.
어, 막 증식을 하죠.
엄청 무서워져.
오! <laughs> 야, 저거 되게 무슨 저 시트콤 코미디 보는 것 같다.
어, 근데 양 너무 많다. 이거 어떡하냐.
뭐 이 집 식구들 많이 먹으니까.
양이 생각보다 많은데.
고기를 같이 미역이랑 볶았어야지.
맨 처음에.
응.
아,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왠지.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나는 맛없다에 한 표. <laughs>
아.
수영아.
응?
박수정.
응?
나와봐.
아니 무슨 일이야? 갑자기 요리를 왜 했어? 한번 해, 하려고 해보려고 노력해보려고 해봤지. 비주얼은 괜찮네. 한번 간 봐봐. 솔직하게 평가해줘. 내가
박수정님의 평가는?
어때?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돼. 아니 솔직하게 말해. 맥맛 나. 맥맛은 아닐 텐데? 내가 더 먹어봤어.
맛없어. 그냥 맛없어.
아니야. 아니야. 다시 제대로 먹어봐.
맛있다고 해줄라 했는데.
이거 무슨 간장이냐? 간장 아니야?
발리간장일걸?
발리간장이 뭐야?
발리간장이잖아. 그 중국밥에 넣는 간장.
안 되지. 저거는.
응. 간장? 소금.
설탕?
아, 설탕을 넣었어.
유통기한 지났네.
유통기한이 지난 마늘을.
아이고, 아이고 불쌍한 미역국.
아니 근데 처음이니까 괜찮아요. 노력한 거잖아.
하다 보면 늘어 늘어.
어, 노력했어.
늘어, 하다 보면.
포기하지 마.
처음이야.
잘했어, 잘했어.
후추.
후추를 왜 넣지?
엄마 나와봐.
엄마는 아실까요?
엄마도 모르실 것 같은데.
왜?
엄마 언니가 미역국을 했거든? 맛 좀 봐봐. 맛이 너무.
야, 야 아직 안 먹어봤자 네가 씻을 수도 있지.
어우, 한강이네, 한강.
엄마랑 입맛 똑같아. 근데 비주얼 어때? 비주얼 봤을 때?
비주얼도 안 좋아.
뭐래? 박수정이 비주얼 좋다 그랬는데.
비주얼도 안 좋다.
비주얼 나쁘지 않았어.
일단 차려봐.
그래.
엄마는 안 드셨나 봐요.
아, 맛도 안 보시는구나.
맛도 보고.
저 어떡하냐, 사십 인분인데.
아이고.
은지야, 잘 먹을게.
응, 맛있게 먹어.
음.
밥은 또 즉석밥?
어때? 김치 말고 미역국 먹어. <laughs> 김치 말고.
김치 맛있네.
맛있다.
야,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맛이 더, 되는데?
왜? 이것도 먹을래?
아니, 됐어.
맛있네. 먹다 보니까 맛있어.
더 먹어.
괜찮네.
맛있어.
먹어 먹어.
나중에 은지 씨랑 우리 엄마랑 한번 요리 대결 한번 해야겠다. 아.
엄마도 요리 대단하시죠?
아. 본인도 잘 못하시네.
아, 오셨다 이제.
준미 씨 저 미역국 어떡하지?
반갑습니다.
맛있다고 먹으려나?
오빠.
제발 그래줬으면 좋겠다.
오빠. 일하느라 수고했어.
음.
이거 이거 언니가 요리한 건데요.
네.
이거 이거 형만 먹어.
집밥 먹고 싶잖아.
네.
아, 지금 감동받은 것 같은데.
내 요리를 했어. 오빠가 집밥이 먹고 싶다 해서 뭐 찾아봐서 좀 해봤거든?
음. 음. 뭐가?
어.
어, 은지가 처음 만들어준 요리였고 그냥 딱 은지가 만들었다고 하길래 어, 되게 좀 감동이었어요.
참 단순해.
그래, 지금 감동 감동받았어.
맛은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쵸. 그 노력이 너무 예쁘잖아요.
와. 은지가 미역국을 다 끓이네.
먹어봐.
먹어봐.
엄청 맛있거든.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
어때? 어때?
음.
끝내주지.
아 진짜 잠. 아 진짜 잠시.
무슨 맛이길래 그래요? 아, 나 너무 궁금해.
웃음이 나오는 맛인가 봐.
맛있어?
왜 다들 웃으시죠?
우리는 우리는 아니, 두 분은 먹었나?
어, 우리는 맛있어가지고 지금 주럭제야.
아, 저 저는 저는 좋아요. 좋은데.
너무 감격했구나 너.
아, 너무 너무 맛있는데.
더 더 더 더 많아. <laughs> 사십 인분 있어, 사십 인분.
아, 궁금해. 한번 궁금해서 먹고
미역국 너무 맛있는데.
미역국 미역국 많아. 뒤에 뒤에 엄청 많으니까 다 먹어.
솔직히 맛이 있지는 않았어요. 맛이 있지는 않았는데 그 어렸을 때 가족들끼리 그 바닷가 놀러 가면 물놀이 하다가 중간중간에 바닷물 먹잖아요. 어렸을 때 먹었던 딱 그 맛이에요.
바닷물이요?
바닷물맛?
알겠다 이제 저만.
바다 맛.
아, 인천 앞바다의 맛이구나.
약간 미역 맛 나는 그 바닷물 맛.
간을 하다가 간을 못 맞췄구나, 잘.
울지 마.
<laughs> 너무 맛있어.
왜 미역국 먹고 다 우, 우는지 모르겠네, 이상하네. 왜 울어?
어, 잘 먹네.
사야 먹는 것처럼
줘야죠.
미역국 많아졌지?
아, 진짜 착하다.
다 먹어야죠.
저런 남편이 어디 있어. 도저히 못 참아.
어, 은지가 저를 위해서 만들어준 거 너무 고맙기도 하고 또 미역국이랑 김치밖에 없어서 그것만 먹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그래서 좀 오징어 진미채를 좀 달달하게 해서 좀 갖고 왔던 것 같아요.
오빠 뭐해?
응?
뭐해?
그냥 밥이랑 같이 먹을 수 있을 만한 걸 간단하게 만들고 있어.
아, 호프집 사장님이시라 그런가 뚝딱뚝딱 뭘 잘하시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을게.
아, 야, 윤기 봐라.
먹을게, 은지야.
밥에 저거만 있으면 또 뚝딱이지.
그럼 저 딱이지.
또.
음, 맛있다.
음.
야, 넌 여자로 태어났어야 되겠다.
어머니 귀여워.
처음 한 거 이거 미역국 먹어보니까 아, 음식에 진짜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응. 음, 그래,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럼 내 것도.
아유, 그만 먹지, 이렇게 맛있는데. 오빠랑 같이
어.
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sweet하다.
꼭, 꼭 같이 만들어서 맛있게 먹자고.
그래. 우리는 배달시켜서 먹을게.
그래. 같이 나가자.
<laughs> 왜 같이 먹어요?
아니야.
자, 한 그릇씩 다시 먹어야지.
사양할게요.
어, 친해졌어, 뭔가. 어, 그래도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 먹으니까 뭔가 대화가 이렇게 나와요.
아니, 좀 그래도 은지가 해준 거 먹을게요. 진짜 저를 위해서 해준 거면은 배달 음식보다는 먹어줄 수 있어요.
오빠 많이 먹어. 많이 해줘.
너네는 많이 먹어.
좋은
진짜 남편
음식이었어.
시작이 반이지 뭐.
동생이랑 엄마가 굉장히 맛없어 하시네요. 막 국그릇 서로 떠밀면서 약간 서운했어요.
어, 저는 서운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제 입에서 맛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요리라는 게 아주 미세한 차이로 맛이 달라지니까 하다 보면 늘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아, 나, 난 너무 완벽해서. 아, 최고야. 아, 둘째 너무 보고 싶고.
어, 둘째 갖고 싶어요. 네.
아, 나는 그, 그 처제 얘기한 건데.
아, 그래요?
어. 처제 얘기한 건데 갑자기 둘째 갖고 싶다 그러니까 이거 화목하잖아, 봐봐.
<laughs> 맞춰가면서 예쁘게 예쁘게 살아내세요.
여보 뭐뭐 들어갔어?
소고기, 당근, 양파. 어, 매워. 어. 소고기, 당근, 양파.
저희가 요리를 한번 직접 만들어 봤어요. 아직 서툴지만 조금씩 노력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많이 하지 말고 한 다섯 개 정도만 해. 네 개.
존이 먹어. 존이 먹어. 존아 어때?
돈이 먹기 좀 짧아 보이는데?
넣지 마. 내가 했잖아, 넣지 마.
음, 딱 괜찮은 것 같아.
음, 혼자 하는 것보다 일단 오빠가 같이 도와주고 열심히 서로 하니까 어, 은근 좀 재밌어서 만들면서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
언젠가 뭐 제 생일날이나 뭐 부촉방사.
어, 부쩍봐서 한번 도전해 볼 만합니다. 이 상태로 간다면? 오빠가 많이 도와줘야겠죠?
그때. <laughs>